이번 시간에는 상수 계수를 가지는 homogeneous하고 linear한 이 차 오디이의 풀이 방법을 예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오늘 저희가 할 게 homogeneous란 말, 그리고요 linear란 말이 있고, 그 다음에 second order 오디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constant 계수를 가지는 해를, 그 방정식의 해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먼저 한번 들어보면요. 자, 여러분들 그 프린트물에서 example 이 번입니다. 프린트물에서 첫 번째 예제가 y 땡땡에 y 땡에 마이너스 이와이가 영이고 와이 제로가 사고 와이 다시 제로가 마이너스 오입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풀 때, 자, 여기에서 homogeneous라는 말은 뭐예요? 자, y식들을 다 왼쪽으로 보냈더니 오른쪽에는 x에 대한 식이 없는 거를 homogeneous라고 그러죠. 영이 아닌 거를 non-homogeneous라고 하고, 차후에 이제 풀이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linear하다는 말은 y가 하나씩 따로 있다는 말이고요. 이 차는 최고차항이 이 차란 말이고, 그 다음에 constant coefficient 상수 계수는 y 앞에 있는 계수들이 여기는 일, 여기도 일, 여기는 마이너스 이, 전부 다 숫자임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여기서 해의 형태를 가정을 하죠. y는 e의 람다 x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요. 그러면 요거를 요 식에다 먼저 대입을 해 봅시다. 한번 미분하면은요. 한번 미분하면은 람다의 e의 람다 x가 되고요. 두 번 미분하면 람다 제곱의 e의 람다 x가 됩니다. 요거를 우리가 원래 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대입을 하면 람다 제곱의 e의 람다 x, 람다의 e의 람다 x 마이너스 이의 e의 람다 x가 나와서 람다 제곱 더하기 람다 마이너스 이 e의 람다 x는 영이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고요. 여기서 지수함수 e의 람다 x는 영이 안 되기 때문에 람다에 대한 이 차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뭐라 그래요? Characteristic equation, 그 특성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 람다에 대한 이 차 식을 한번 뽑아보면, 그 해를 구해보면 람다 더하기 이 람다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고, 따라서 람다는 마이너스 이 또는 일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두 실근을 얻었잖아요. 그죠? 두 실근을 얻으면 요 각각의 값들, 람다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 여러분들이 basis를 바로 두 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첫 번째 해는 첫 번째 해는 e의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고 두 번째 해는 e의 x가 됩니다. 그러면 general solution을 어떻게 만들어요? General solution은 y는 씨원의 와이원, 씨투의 와이투 두 해의 항상 linear combination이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면 씨원의 e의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씨투의 e의 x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초기값을 와이 제로 여기 있는 초기값을 대입을 해보면 y에다 x에다가 영을 대입해보면 씨원 더하기 씨투가 되고 요게 사가 되겠죠. 요걸 한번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이씨원 e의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씨투 e의 x가 되고요. 여기에다가 y 땡에다가 제로를 x에다가 제로를 대입하면 대입을 하면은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이씨원 더하기 씨투가 마이너스 오가 되겠, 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두 식에서요. 씨원이 삼이 나올 테고 씨투가 씨투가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최종 해가 y는 삼, e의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e의 x가 되겠습니다. 다음 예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예제는요. Example 사 번인데요. 자, y 땡땡 더하기 y 땡 더하기 영 점 이오와이는 영이고 와이 제로는 삼 점 영, y 땡 제로는 마이너스 삼 점 오입니다. 앞에서와 같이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해의 형태를 e의 람다 x로 가정을 하고 이 식에다 이제 대입을 합니다. 그죠? 그럼 한번 미분하고 한 번 더 미분하면 이렇게 되고 왼편에다가 대입을 하면 저희가 람다 제곱 더하기 람다 더하기 영 점 이오라는 식과 e의 람다 x는 영이라는 걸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얻을 수 있는 게 람다 제곱 더하기 람다 더하기 영 점 이오는 영이고요. 이게 특성 방정식이 되죠. 인수분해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근의 방정식을 에다 대입을 해도 마이너스 영 점 오라는 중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중근을 얻을 때는 제가 이제 설명을 어떻게 썼냐면 첫 번째 해는 e의 마이너스 영 점 오 엑스가 됩니다. 두 번째 해는 e의 마이너스 영 점 오 엑스에다가 뭐를 대입을, 뭐를 곱해요? 네, x만 곱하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는 reduction of order라는 거고요. 고 그런 과정이고, 여러분이 이 과정은 여러분들의 책 textbook이나 여러분들의 노트에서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general solution은 면은요, 똑같이 linear combination을 취하면 씨원의 e에 마이너스 영 점 오 엑스 더하기 씨투의 x의 e의 마이너스 영 점 오 엑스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대입하거나 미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통은 이런 형태로 써두게 됩니다. 그러면 자, 이제 초기값 대입합시다. 와이 제로는 대입을 해보면 씨원이고요. 씨원이 삼이 되고요. y 요거를 이제 미분을 한번 해야 되죠. 그죠? 그럼 미분을 한번 해줍시다. 미분을 한번 해, 미분을 한번 하면 이 부분을 미분을 합니다. 요 형태에서 미분을 하는 게 더 쉽습니다. 그럼 앞에 것 앞에 부분은 씨원 더하기 씨투엑스를 먼저 미분을 하면 씨투가 되고 e의 마이너스 영 점 오 엑스가 되고 뒤에 부분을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영 점 오 씨원 더하기 씨투 엑스 e의 마이너스 영 점 오 엑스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에서 초기값, 다른 초기값 y땡 제로에서 y땡에서 x의 값에서 제로를 대입하면 씨투의 마이너스 영 점 오 씨원이 마이너스 삼 점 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씨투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해는 우리가 구하는 해는 삼 마이너스 이엑스에 e의 마이너스 영 점 오가 오엑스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 예제로 가겠습니다. 다음 예제는요, 여러분들 프린트물에서 example 오 번이라고 소개가 된 건데요. 자, example 오 번은 y의 땡땡에 영 점 사 y 땡에 구 점 영사 y는 영이 되겠습니다. 와이 제로가 있고요. 또 y 땡 제로가 초기값 두 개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 특성 방정식에서 여러분이 y는 e의 람다 x라고 주면 또 대입을 해보면 특성 방정식이 좀 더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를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람다를 구하기 위해서 근의 공식에다 대입을 해보면, 자, 반쪽짜리 근의 공식을 쓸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영 점 이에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의 제곱에 빼기 에이씨니까 구 점 영사가 됩니다. 그럼 요거를 여러분들 써보면 얼마가 되냐 하면 마이너스 영 점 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 아이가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실수 파트하고 허수 파트로 나눠지는데 요 값을 여러분들 어디다 써야 돼요? 네, 첫 번째 요 마이너스 영 점 이라는 거는요, general solution을 여기서는 바로 씁시다. 그러면 y는 y는 첫 번째 e의 마이너스 영 점 이엑스라고 해서 여기 있는 실수 파트는 여기에 지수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a의 코사인, b의 사인 어떤 값 곱하기 x가 될 건데 그 값이 여기가 돼요. 순허수 앞에 붙어 있는 숫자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살펴보면 여기에 실수 파트가 오고 허수 파트에 있는 숫자 두 개는 삼은 요, 네, 여기에서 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삼이 오고요. 여기 지수는 여기 마이너스 영 점 이로 오게 됩니다. 그럼 이제 general solution을 다 쓰고 나면 다 쓰고 나면 이제 해만 대입하면 되네요. 그죠? 미분을 미리 한번 해놓겠습니다. y땡은 마이너스 영 점 이에 e에 마이너스 영 점 이엑스에 a의 코사인 삼 엑스, b의 사인 삼 엑스가 있고요. 뒤에 거 미분하면 e의 마이너스 영 점 이엑스에 마이너스 삼 에이에 사인 삼 엑스, 삼 비의 코사인 삼 엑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초기값을 대입을 하면 와이 제로는 뭐가 되냐면 지수가 일이 될 거고 코사인은 일이니까 a만 남네요. a가 영이란 소리고 y땡 제로는 y땡 제로는 제로를 밑에다 줄에다 대입해 보면 마이너스 영 점 이가 나오고 마이너스 영 점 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코사인이 그대로 있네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a가 나오고 b는 이제 사인이니까 영이 되고요. 뒤에 파트에서는 뒤에 파트에서는 a가 영, 사인이 요 사인이 영이 되고 삼 비만 남네요. 더하기 삼 비 이게 삼인데 a가 영, a가 영이니까 b가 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해는 e의 마이너스 영 점 이엑스에 그 다음에 사인의 삼 엑스가 되겠습니다. 네, 특성 방정식의 두 실수, 두 실근, 그 다음에 중근, 그 다음에 허근, 복소수 근일 때 어떻게 이제 general solution의 형태가 바뀌는지 잘 알아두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